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지금 스웨인으로 꼭 가야 되는 템트리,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갈 수 있는 템트리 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아기가 있고요, 횃불, 리안드리, 균열, 조냐, 라일라이, 심연, 그 죽음꽃 있죠, 마관, 이거랑 이제 공허의 지팡이 한 요 정도랑 정령의 형상, 그리고 뭐 얼심, 굳이 이렇게 굳이 한 요 정도인 것 같은데, 아기 같은 경우는 좀 메이킹을 해야 한다 하면 가는 거고, 얘는 좀 하드 캐리 해야 한다. 리안드리는 이제 가장 무난하다. 탱커, bruiser, 돼지. 균열은 좀 딜탱 느낌. 조냐, 메이킹 해야 할 때, 또는 상대 스킬 씹으면 이기는 상성, 아니면 뭐 상대 조합이 포커싱 조합이다 할 때 가는 거고, 라일라이는 상대가 뭐 날쌔거나 util 쪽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얘도 그냥 무난하다? 리안드리랑 합이 잘 맞다. 심연 상대 마저, 그러니까 상대 AP가 빡센데 우리 팀 AP도 많아. 그럼 가는 거야. 가성비 갑. 죽음꽃, 이거는 가속 필요하면 죽음꽃이 낫고 빡딜 가면 공허인데 죽음꽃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스웨인 챔프 자체는. 비사지는 상대 치감 갔을 때 카운터용 all AP 상대로, 얼심은 AD 빡세면 가는 거예요. 잭스네요. 아, 잭스 좀 빡센데. 자, 일단 가볼게요. 일단은 여러분 탑 스웨인 하실 때 밴해야 되는 챔프가 있어. 1. 이렐리아, 2. 요네, 3. 야스오, 4. 잭스. 한 요 정도 이상 되거든요. 근데 이 잭스는 진짜 스웨인으로 이길 수가 없어. 근데 다행인 게 난입을 들었거든?
이
할만합니다.
생성까지 30.
이번 판은 앞라인이 없어서 탱탱하게 좀 가줘야겠는데요, 이번 판은. 근데 이게 난입이 카시인 줄 알고 들었을 거야. 개꿀이죠. 무조건 서포 스웨인이라고 생각했을 거야. 일단 잭스 상대로는 초반에 파밍 해주면서 라인 땡기면서 3렙까지 무난하게 보셔야 돼요.
깨우치려면 아직 5수는 남았군. 난 10수 앞서 있는데
초반에 까불면 그냥 두드려 맞습니다.
진짜 무기는 정신입니다.
이거 그냥 막타만 쳐요.
난 무장도 안 되는
막타만 치면서 그냥. 아! 아, 첫 판이 선이랩 찍는 것도 근데 나쁘지 않겠다. 오케이.
선보면은 아니지.
아파 이 자식아.
무의식인가?
후! 다 잡았다!
퍼스트 블러드.
아!
적을
아, 내가 좀 못했다. 좀 쓰레기 같았다 이거. 아, 죄송합니다 형님들.
아, 근데 방금 죄송해요. 눈 썩었어. 죄송합니다. 둘 다 잡았어야 되는데 한 마리밖에 못 잡았네.
까마귀들의
아, 이거 좀 람머스가 근데 그냥 냅다 박아버리네. 근데 람머스가 어쩔 수 없어. 저렇게 박아야 돼. 람머스가 뭐 정글이 빠른 것도 아니고.
아무
아! 아이! 어우, 잭스 롱 소드 두 갠데요? 빵이야! W 깔아주고.
통치할
잭스는 진짜 라인전 잘해야 돼요. 자크형, 람머스 오면 나 죽을게. 자크형, 나 이거 못 참는데 이거.
희생양의 피로 다시 쓰
아! <laughs>
제대로 하고 있다.
아, 아이꾸죠. 와봐. 들어와봐. <laughs> 갔다가
학생 중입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
제리 살리고 나 죽었다. 야, 이거 깔아. 탑 밀리잖아. 우리 bottom 뭐하노? 우리 bottom 뭐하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bottom 뭐하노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죽여! 일단 쿨감이 없어서 쿨감템을 가긴 해야 돼. 아, 까비. 죽냐 설마? 안 죽지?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한타 포지션 잘 잡아야 돼. 근데 상대가 나를 잡을 딜이 가렌밖에 없거든요? 가렌만 조심하면 될 것 같거든요.
이러면 한타고 넘겨주고 깨끗 하면서 깨끗. 방금 세라핀 야무지게. 아! 아, 나 끝거리 망했는데? 별로 안 좋은데? 싸우는 거 별로 안 좋아 보이긴 해. 사실 딜각만 만들어줘 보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캐리! 근데 여기다가 딱 균열 하나 가주잖아요? 상대 좋아 죽어요. 어차피 비비는 애들이어가지고 균열 가주면 그냥 상대 그냥 좋아 죽어 그냥. 굳이 스마 싸움을 해? 캐리!
승리.
와우, 딜량 1등 너무 달아. 캐리!